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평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나요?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마치 심정지가 온 듯 이 지루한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61,000달러 부근에서 꼼짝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치 심정지가 온 것 마냥 이 하루 변동폭 상당히 좁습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한 이 기모으기를 하는 중인 것일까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1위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0.15% 하락한 60,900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2위의 이더리움은 1.38% 하락한 2,880달러대, BNB가 0.60% 하락, 솔라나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5.56% 하락한 모습, XRP 또한 3.15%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지가 4%, 카르다노 에이다가 3.3% 하락했고, 이 상단의 비트코인 dominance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53.8%, 이더리움 dominance는 15.5%를 나타내고 있네요. 비트코인의 위험 기간이 종료되기까지 이틀이 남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이죠. 코인텔레그래프의 경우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 하락 위험 기간 종료까지 이틀가량 남았다라고 전하게 되었는데, 익명의 암호화폐 트레이더 이 렉트 캐피털의 경우는 비트코인은 반감기 이후 수주간 하락하는 경향이 있고 위험 기간은 이틀이 남았다. 이번 반감기 이후에도 비트코인의 재추격 범위 아래를 터치했고 이에 따라 반감기 이후 하락 조건이 충족됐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현재 5월이 시작된 이후 월간 매수세가 빠졌고 이 하락 추세를 깨려면 60,800달러에서 61,000달러 구간을 상방 돌파해야 한다라는 분석들이 많은 상태입니다. 이뿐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이죠. SEC의 경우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막으려는 듯 리플 이 스테이블 코인은 미등록 증권이라며 제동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SEC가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이에 대해 공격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리플사의 경우는 지난달 미국 달러에 고정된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계획을 발표했었습니다. 이번 스테이블 코인 출시 발표는 결제 부문에서의 리플의 지속적인 사업 확장의 일환으로 이루어졌는데, 리플의 CEO이죠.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하게 된 이유가 지난 몇 년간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힌 스테이블 코인 depegging 사태에 대응하기 위해서다라고 밝히게 되었죠. 현재 SEC가 제출한 문서에 따르면 리플의 주요 사업은 2013년부터 그랬던 것처럼 여전히 미등록 증권 XRP의 판매이며 또한 새로운 미등록 암호화폐 자산을 발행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를 고려할 때 SEC가 2024년 말로 예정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를 막으려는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제 지난 3월 한때 1억 원을 뛰어넘었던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4월 이후 8천만 원 초반으로 20에서 25%나 급락한 상황입니다. 이 시장의 의견은 현재 저점 매수 기회라는 낙관론부터 추가 하락을 경고하는 비관론까지 다양한 상태인데요. 이 지난 2개월간의 하락 요인을 살펴보자면 총 3가지로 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 퇴조이며, 두 번째로는 본격적인 기관 자금 유입의 불발, 세 번째로는 일본 가상자산 거래소 마운트곡스의 채권 상환의 임박 정도로 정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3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3.5%로 시장의 기대를 웃돌면서 미 연준이 기준금리 동결을 발표한 데다가 심지어 시장에서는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없다라는 의견까지 나왔었죠. 또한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서 올해 예상이 되었던 기관자금 유입 규모는 최대 133조 원 규모였습니다만 이 본격적인 기관들의 투자 자금은 기대 못 미쳤습니다. 이 추가적으로 법원의 판결에 따라 마운트곡스의 상환 개시는 10월부터 약 6개월간 지속이 될 예정인데, 이 시장에서 이에 대한 경계 매물로 가격 하락 압력이 작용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이를 두고 시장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단기 조정, 중장기 상승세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이 개인적으로도 2에서 3개월의 조정과 반등 모색 기간 후에는 중장기적 상승 단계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데에 한 표를 던지고 싶은데요. 이에 대한 가장 큰 요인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미국 금리입니다. 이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여부인데 결국 미국 소비자 물가의 안정에 달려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중동 사태로 원유와 원자재 가격의 상승 부담이 있는데다가 미국 서비스 가격도 좀처럼 하락하지 않고 있어 이 미국 물가 하락은 당분간 쉽지 않다라는 게 다수의 의견입니다. 이를 보면 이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마이너스 요인으로 볼 수 있겠지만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경우는 시장 불안을 의식해서인지 금리 인상 배제, 즉 물가보다는 고용을 중시하고 있어 이 물가가 계속해서 연준에서 언급하고 있는 2%대에 진입하지 않더라도 실업률 상승 또는 성장률이 하락을 한다면 8월 혹은 9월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이라는 목소리 또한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기관 자금 유입은 기대 미달을 벗어나 이 본격화될 전망이라는 것인데, 기관 투자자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운용하려면 이 상품 개발 및 승인 의사결정, 판매 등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대체로 최소 1에서 2분기, 즉 3에서 6개월 정도 소요된다라고 본다면 이 하반기 이후론 비교적 다양한 기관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이 많은 상태이죠. 이 또한 미국 ETF가 재차 순유입되고 있고 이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인 로버트 미치닉에 의하면 이 세계 최대 국부 펀드인 노르웨이의 NBIM이나 싱가포르의 테마섹 등과 같은 이 연기금 등도 참여할 전망이다라는 언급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이는 당연히 강한 중장기 플러스 요인으로 판단이 되게 되죠.
또한 셋째, 이번 반감기의 효과는 과거의 세 차례 반감기 때, 즉 2020년, 2016년, 2020년과 달리 상당 부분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반영 여부에 관계없이 수요 대비 공급 증가 속도가 줄면 결국 가격 상승 요인이다라는 점에서 플러스 요인일 텐데요. 참고로 비트코인과 종종 비교되는 금의 경우는 연평균 공급이 약 2%씩 늘고 있는데 반해 비트코인은 이번 네 번째 반감기 이후론 공급 증가율이 연 0.8%로 떨어질 전망이기 때문에 디지털 금이라는 비트코인의 상대적 가치가 그만큼 높아질 전망입니다. 이 홍콩 외에 영국도 비트코인 현물 상장 지수 증권 ETN을 검토하고 있는 점, 트럼프 당선의 경우는 경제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져 비트코인 수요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중장기 플러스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물론 마운트 곡스의 채권 상환에 대한 압력과 하나 약 14조 원이라든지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 가상자산 시장이 워낙 좋지 않아 가상자산의 시스템 위험이 비트코인 가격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점 등은 마이너스 요인으로 볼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숲을 보았을 때 마이너스보단 플러스가 더 우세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6에서 7월까지 단기 조정, 그 후는 재반 등의 중장기 상승 단계로 진입할 가능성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연 연말 우리는 현재 비트코인 가격 6만 1000달러대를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하게 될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날 대비, 보면 전날 대비 1포인트 상승했네요. 57포인트 기록하면서 그리드 여전히 탐욕 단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에 가격이 상승하지 않고 일정하거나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면서 이 많은 투자자분들이 우려와 피로감을 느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은 역사적으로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왔다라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반감기가 진행이 된 이후 초기에는 채굴 보상 감소로 인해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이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이러한 감소된 공급은 종종 가격 상승을 촉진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해왔습니다. 이 불확실한 시기에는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고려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강력한 상승세를 보여준 적이 많았으며 현재의 횡보나 하락도 결국은 큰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 투자는 항상 위험을 동반하지만 변동성을 이해하고 적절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겠지만 이 기술적 발전과 시장의 성숙이 결합되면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빛을 발할 날이 올 겁니다. 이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보에 기반한 결정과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현재 어려움도 지나가고 나면 새로운 기회의 문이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지금 이 순간이 결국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 과정의 일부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